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2박 3일 동안 지역사관의 일정을 무사히 마치고 돌아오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교인들 가정을 지켜주셔서 무탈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사랑하는 교인들과 함께 기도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은혜와 기쁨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 찬양 드립니다. 이 삶의 자리, 이 평범한 일상의 평안을 감사드리며 오늘도 이 주어진 삶 속에서 주님을 닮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과 영혼 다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 없는 삶은 다 허무한 것이오니 은혜의 문을 여시어서 약한 것도 부족한 것도 주님의 사랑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 이번 주 이어서 겸손이란 주제로 말씀을 전합니다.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서 10절입니다. 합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새번역으로 읽겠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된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무르게 하기 위하여 나는 더욱더 기쁜 마음으로 내 약점들을 자랑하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병약함과 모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란을 겪는 것을 기뻐합니다. 내가 약할 그때에 오히려 내가 강하기 때문입니다. 아멘. 내가 약할 그때에 오히려 내가 강하기 때문입니다. 가운데 부분 보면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된다. 아멘. 능력의 근원은 겸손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셔서 월요일부터 어제까지 잘 다녀왔습니다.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났는데 또 <laughs> 못 나올 뻔했습니다. 건강하게 잘 다녀오게, 또 여러분들 건강하게 잘 지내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면서 왠지 제가 화요일하고 수요일날 녹화본을 올리면서 참 죄송하다 교인들한테 이런 마음이 들면서 빨리 가서 새벽 기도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웬일로 들었습니다. 이제 사관생활 26년째 되니까 이제 철드나 봅니다. <laughs> 능력의 근원은 겸손이다. 신앙의 체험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영향력을 미치죠. 신자 생활하면서 우리가 신앙의 체험이 있어야 되죠. 신자는 자신의 고난을 통하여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게 되고 나 자신 역시 연약한 인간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고난을 통하여 자신은 더욱더 나 자신이 연약함을 살피고 또 나에 대한 모습을 보면서 회개하게 되고 또 하나님을 향한 경건함과 거룩함으로 나아가는 계기가 되는 것이 고난이나 어려움이 나에게 다가오는 그 순간입니다. 또한 내가 그렇게 고난을 당해보고 나서야 고난당하는 형제나 자매를 돌아볼 수 있는 영적인 정서를 갖게 되죠. 물론 사람이 성향적으로 착하거나 또 기질적으로 남을 잘 도와주고 돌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신앙생활 가운데 내가 어려움을 당해봐야 남을 위하여 기도해 줄 줄도 알고, 내가 아파서 온 교인들이 나를 위하여 같이 합심 기도한다라는 것을 통해서 내가 그 사랑을 받고 나서 누군가 아프다라고 하면은 내가 솔선수범해서 한 끼라도 금식 기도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인간의 연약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주님의 고난을 깊이 깨닫는 계기가 되고 주님 앞에 더 나아가는 기회를 만들어줍니다. 때문에 믿는 자에게 고난조차도 은혜이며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은 하나도 없다라고 우리는 신앙생활하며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을 괴롭히는 가시에 관하여서 기도했습니다. 그 가시가, 그 육체의 가시가 정확히 무엇인가를 누구도 알 수 없지만은 몹시도 그의 사역을 불편하게 했고, 사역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정말로 그 가시같이 돋친 것 때문에 참으로 사역자로서 불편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어떤 학자는 간질이라고 얘기도 했고 또 한 사람은 안질이라고도 얘기했고 여러 가지 이야기하지만은 모두가 다 사람들 앞에 서는 데에 너무나 불편한 것이죠. 설교하다가 간질을 한다라는 것도 그렇고 늘 눈에 약을 발라야 되고 눈곱이 끼어서 그 불편한 모습으로 사역자로서 나아가는 것은 불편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근데 주님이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라는 음성을 듣게 되는 거죠. 그 응답을 받고 나서 그는 깨달았습니다. 그 가시가 없다면 내가 하나님의 종으로서 겸손하게 일할 수 없었다. 고난을 통하여서 겸손해진 그 신앙, 솔직한 신앙이 되었고 그 부끄러움이나 연약한 그 신체의 부분 때문에 그렇게 교만하고 그렇게 많은 지식을 갖고 있었던 바울이지만은 자신의 연약함 앞에 사람들의 손가락질이라든지 사람들의 눈총 때문에 자신은 늘 겸손한 모습을 갖게 되었다라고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능력의 근원, 강해지는 비결이 바울에게는 분명했습니다. 그것은 내가 약할 때 강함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약할 때 강해지는 신앙의 신비를 바울이 깨달았어요. 눈물을 흘리며 자복하고 자신을 낮출 때 비로소 그가 그리스도의 능력이 함께하고 그 능력이 그 안에 머물고 하나님의 의가 그 자신을 지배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그 엄청난 사랑 안에서 자신이 살아간다는 사실을 깨달았기에 그 가시가 여전히 남아있어요. 그걸 깨달았고 났는데 없어진 것이 하나님이 없애주신 것이 아니라 그걸 깨닫고 났지만 그래도 가시가 여전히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약할 때 온전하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 가시 때문에 내가 바울이 깨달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가시가 여전히 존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믿음의 시각이 바뀌어진 것처럼 내가 기도하고 내가 작정 기도해도 때로는 내 환경이 가시처럼 나를 힘들게 할 때 있어요. 그게 물질일 수도 있고 건강일 수도 있고 때로는 여러 가지 우리가 겪는 상황일 수 있죠. 그러나 우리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의지하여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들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신앙 삶의 진리를 인정하고 그분의 능력이 우리 안에 역사하기를 오늘도 갈구하십시오. 능력의 근원은 겸손이라는 사실을 깨달아 얻은 바울처럼 우리가 연약할 때 온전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 삶 속에 드리워지기를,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약할 때도 주님은 강하시며 내가 약함을 통하여 주님을 깊이 알아가게 하시는 고난의 신비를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자랑하는 바울이 자신의 약함 가운데 임한 주님의 은혜를 자랑하게 된 것 같이 내가 오늘도 약함 가운데 견뎌내야 할 부분이나 받아들여야 할 악조건이나 불평등이나 고난까지도 주님이 나를 만지시는 도구가 되게 하시고 겸손해지는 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약함이나 육체의 가시까지도 하나님의 경험을 드러내는 기회가 될 뿐 아니라 내가 연약할 때 더욱 온화해지고 겸손해져서 주님이 쓰시기에 좋은 순종의 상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를 쓰시는 주님의 강한 손에 붙들려 믿음의 역사를 이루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연약할 때 주님의 능력으로 강하게 되는 은혜를 맛보기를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뒤에 불 좀 꺼주세요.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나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고하며 주님 앞에 시작합니다. 나의 부족함을 주의 은혜로 공급받기로 하여 하늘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여, 능력의 손길을 보내주시고 은혜의 손길을 보내주시고 돕는 자의 손길을 보내주시고 그 모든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약할 때 강함이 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약할 때 내가 온전하여짐이라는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주님 앞에 고백되기를 원합니다. 겸손한 자를 붙들어 주시고 악인들을 땅에 던지시는 주 하나님 아버지, 겸손한 자들을 건지시고 아름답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높아진 마음을 겸손하게 낮추어 주시고 삐뚤어진 눈과 교만한 마음을 경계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교만한 마음을 멀리하는 지혜를 갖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각박한 삶과 아버지 하나님의 전투 같은 일상을 아버지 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아버지 분주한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뜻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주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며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오늘도 주의 풍성한 은혜를 함께 하시고 주의 음성을 들으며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는 주님의 말씀과 같이 겸손하신 주님, 겸손하신 주님의 길을 배우며 겸손하신 주님의 길을 따르며 겸손하신 주님을 아버지하며 나의 마음속에 모셔드리며 영적인 육적인 안정감을 되찾으며 평화와 쉼을 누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만나는 모든 사람들, 내가 대면해야 하는 모든 이들 앞에서 경쟁심과 다툼이나 교만이나 허영으로 하지 않고 겸손한 마음으로 존중하며 아버지하며 그 모든 겸손한 마음으로 풀어가는 지혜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힘들 때마다 지칠 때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고 나 자신을 비우며 주님께서 하늘의 은혜로 아버지 이 허전해진 마음, 이 허탈한 마음을 주의 은혜로 채워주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다가 교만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영적으로 하나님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기도하다 교만해지지 않는 낮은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나의 기도뿐만 아니라 아버지 중보 기도하다가 마음이 성급해지거나 중보 기도하다가 마음이 교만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겸손과 온유로 오래 참음으로 옷 입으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까지 기도하며 주의 말씀이 이루어지기까지 기도하며 아버지 하며 나의 뜻을 버리고 주의 뜻을 사모하기까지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다가 교만해지거나 기도하거나 하나님 아버지 영적으로 아버지 태만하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그리스도의 마음이 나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여 주시고 감사하는 신앙, 아버지 하며 주님의 은혜 안에서 아버지 평화롭고 감사할 수 있는 은혜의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감사하는 신앙으로 오늘도 모든 불평을 이기게 하여 주시고 감사하는 신앙으로 아버지 하며 모든 연약한 것을 이겨내갈 수 있는 믿음의 신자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사도 야고보가 말한 것과 같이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라는 말씀을 기억하며 낮추고 낮아져서 겸손으로 허리를 숙이며 겸손하게 주님의 뜻을 샅샅이 이루어 나갈 수 있는 믿음의 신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나를 강하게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루어 주시고 나를 강하게 하나님 아버지여 만들어 가시는 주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나를 약하게 만드는 환경들, 내가 가지고 있는 아버지 하며 힘을 잃어버리기도 하고 내가 가졌던 권력이나 내가 가졌던 권위까지도 내려놓아야 되는 순간들, 또한 나를 힘들게 하는 경제 상황들, 내 몸을 힘들게 하고 병약하게 하는 질병의 상황들, 이 모든 것들이 나의 인간적인 자존심을 상하게 하고 나의 자존감마저 무너뜨리게 합니다. 주님, 나의 마음이 상하고 나의 자존심이 상하고 아버지 하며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약하게 만드는 이 외적인 요인들, 아버지 하며 나를 힘들게 하는 이 모든 것들에 대하여 주님의 도우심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들이오니 아버지 하며 주님과의 절대 의존의 관계에서 주님의 손을 붙들기를 사모하며 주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가며 아버지 하며 주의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의 은총을 갈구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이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내 삶의 능력이 되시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 삶의 능력의 근원이 되시는 주님을 닮아가는 겸손이 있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겸손함으로 주님을 경험하는 신자들이 되게 하시고 내가 겸손할 때 영적인 체험이 있게 하여 주시고 내가 겸손할 때 성령의 강한 기름 부으심이 있게 하여 주시고 내가 겸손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더 크게 보게 하여 주시고 내가 겸손할 때 영적인 지각이 넓어지게 하여 주시고 내가 겸손할 때 사람들이 모이게 하여 주시고 내가 겸손할 때 일이 풀리게 하여 주시고 내가 겸손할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뒤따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이루시는 모든 것을 경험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내가 자랑 삼았던 세상의 것들들, 세상의 가치들, 그것에 대한 집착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겸손하게 하여 주시고 나의 실수와 연약함을 덮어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찬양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능력이 되시는 아버지 하며 그 주님의 은총, 예수님의 십자가만을 바라보며 자랑할 수 있는 믿음의 신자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바울이 약할 때에 약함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온전해지기 시작한 것과 같이 아버지 하며 다른 사람들이 손가락질 당하는, 아버지 하며 손가락질하는 그 약함이, 그 약함 덕분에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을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다른 사람들이 보는 그 약함 때문에, 나의 그 약하여진 부분 때문에 내가 하나님 결국 신자가 되고 온전한 사람이 되고 온전한 그리스도의 형상이 되어갈 수 있는 믿음의 심령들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한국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자다가도 깰 때인 이때에, 주님 오시는 날이 가까우는 이때에 한국교회가 깨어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모든 불의를 멀리하며 하나님의 공의를 선포하는 선지자적인 사명을 감당하는 한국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거추장스러운 외부의 모습들이 아니라 진심 한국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마가 다락방에서 아버지 모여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성령을 사모한 것과 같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다시 우리들이 모이기를 힘쓰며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한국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를 사모하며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내 주의 하나님의 은혜를 갈구하며 아버지 하며 모든 교회가 깨어있게 하시고 어둠의 세력과 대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한국 구세군을 사랑하여 주시는 주님, 아버지 하며 이 구세군 한국 교단이 아버지 하며 깨어있는 믿음의 주님의 집이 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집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며 사람들을 아버지 하며 진심으로 섬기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며 그 사람들에게 다가가 있는 아버지 하며 그 구세군의 외적인 모습이 아니라 영적으로 자각하고 깨어서 기도하는 진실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한국 구세군을 사랑하여 주시고 리더십을 가진 사관들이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더 풍성하게 누리며 사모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경북지방 연합 자선봉사단 모임이 아버지 하반기 연합 헌신예배가 우리 구세군 이촌교회에서 있습니다. 하나님, 지방장관님과 참석하는 사관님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이 연합자선봉사단 예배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며 정말로 주님의 몸과 마음을 실행할 수 있는 믿음의 지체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